오늘의 문제 736번. 아, 많이 어려운 문제. 어느 중학교의 작년 남학생 수는 250이고 여학생 수는 200이었다. 남학생 수는 250, 여학생 수는 200. 그러면 이거 이 학교의 학생 수 450명. 자, 올해는 작년에 비해 남학생 수는 A% 감소하고 여학생 수는 B% 증가했다고 할 때 올해 전체 학생 수를 A, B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먼저 남학생은 250명, 크기 좀 바꾸고, 여학생은 200명이라 했는데, 여기서 남학생 A% 증가했다 했으니까, 감소했다고 했으니까, 이걸 구하는 식은, 이 감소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될 거고, 여기다가 이제 남학생 수에 따라 좀 더 줄어드는 수를 해야 되니까 100분의 A로 좀 더 줄어든 걸 하니까 50으로 나누면 2와 5, 따라서 250분의 250 빼기 2분의 5 A 하고, 여학생은 200, 이거는 증가니까 플러스로 하고, 이제 몇 프로 증가했는지 알아야 되니까 100분의 B로 하고, 그러면 이거는 1, 2로 되니까 이거는 따라서 200 플러스 2B라 해서 이제 전교생의 이제 올해 전체 학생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걸 플러스하면 450이 되니까 450 플러스 2B 마이너스 2분의 5A 라고 쓰면 끝! 수고하셨습니다.